오늘 하루도 시마다 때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시려고 그 일에 생활 가운데 개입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시고 감사가 넘치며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여 주옵소서. 듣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6월 23일 수요일 새벽기도 QT나눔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예레미야서 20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화면을 보면서 봉독하시죠.
임멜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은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라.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 예언함을 들은지라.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고랑으로 채워두었더니, 다음날 바스훌이 예레미야를 목에 씌우는 나무고랑에서 풀어주매 예레미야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네 이름을 바스훌이라 아니하시고 마골 밋사빕이라 하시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너로 너와 네 모든 친구에게 두려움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칼에 엎드려질 것이요 네 눈은 그것을 볼 것이며 내가 온 유다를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그들을 사로잡아 바벨론으로 옮겨 칼로 죽이리라. 내가 또 이 성읍의 모든 부와 그 모든 소득과 그 모든 귀중품과 유다 왕들의 모든 보물을 그 원수의 손에 넘기리니 그들이 그것을 탈취하여 바벨론으로 가져가리라. 바스훌아, 너와 네 집에 사는 모든 사람이 포로되어 옮겨지리니 네가 바벨론에 이르러 거기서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너와 너의 거짓 예언을 들은 네 모든 친구도 그와 같으리라 하셨느니라.
오늘 본문 개요는 이렇습니다. 성전의 총감독인 제사장 바스훌이 예레미야가 옹기를 깨트리는 행위로 유다의 심판을 선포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이 소식을 들은 바스훌은 예레미야를 잡아들이고 폭행하고 성전에 감금을 시킵니다. 하나님이 이 일에 이제 개입을 하셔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핍박하고 감금한 그 대가로 이 바스훌을 저주하고 심판하게 됩니다.
이 바스훌의 제사장 바스훌의 심판이 사실은 백성들 전체의 분위기를 대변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이 바스훌을 심판하는 것이 유다 백성 전체로 이어지고 결국은 유다 백성 전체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거기서 죽게 될 것이다 라는 심판을 선포하게 되죠. 이것이 오늘 본문의 개요입니다. 예레미야서 20장 1절에 보니까 임메의 아들 제사장 바스훌, 이 바스훌의 뜻은 자유하게 하다. 그러니까 대제사장 다음으로 이 권력을 가진 이 바스훌은 정말 복음 안에서 하나님 능력 권위 안에서 자유롭게 하나님의 권능을 또 자유를 선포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근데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다. 그가 예레미야의 이 일은 옹기를 깨트림으로 유다의 심판을 선포한 그 일이죠. 그것을 듣고 나서 이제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폭행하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감금을 시킵니다. 그 목에 씌우는 나무 고량을 채워서 감금을 시킵니다. 그리고 다음날 이제 풀어주게 되는데, 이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 바스훌에게 저주를 하고 심판을 하게 되는데, 하나님께서 바스훌의 이름을 마골 미사빕이라는 이름으로 바꿉니다. 이 의미가 있는데, 이 마골 미사빕은 사람으로부터 공포를 느끼게 하다. 이제 그렇게 하는 그런 뜻인데요. 진리 안에서 자유를 선포하던 이 바스훌, 제사장 바스훌이 공포를 조장하고 만드는 장본인이 되었다. 이제 그런 의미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 다음 내용은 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공포를 조장하고 하는 이 장본인으로 말미암아 이 온 유다가 공포의 두려움에 가득 차게 되고, 결국은 이 바스훌의 하나님이 바스훌에 대한 이 심판 저주가 온 백성에게 다 미쳐서 결국 포로로 옮겨지고 바벨론에 가서 너희들이 죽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이 선포하십니다. 너희 모든 그 친구들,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도 또 그렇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오늘 본문 읽으면서 어떤 느낌이 들었습니까? 저는 이것을 읽고 묵상하면서 계속적으로 오는 느낌이 좀 있었는데, 하나님의 개입하심, 하나님의 자녀에게 하나님이 개입하심은 죽이고 멸망시키기 위해서 개입하는 게 아니잖아요. 살리고 풍성케 하시려고 개입하는 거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계속적인 이 개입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하나님의 개입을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두 가지로 한번 생각해 봤어요. 우리가 이렇게 전도를 하거나 아니면 봉사를 하거나 이럴 때 내부에서 오는 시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려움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남편을 전도할 때에 핍박이 온다든지, 또 부모님을 전도할 때 핍박이 온다든지, 특별히 교회 내에서 봉사를 좀 하려고 하면은 관계 속에서 틀어져서 상처를 받는다든지, 또 어떤 면에서는 여러분 교회 안에서 집사님, 권사님, 장로님, 성도님, 자매님, 형제님 이렇게 불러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개인적으로 친해서 언니, 오빠, 아니면 어이 동생 뭐 이런 식으로 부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개인적인 관계에서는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공동체 안에서 그렇게 사람들 앞에서 그렇게 부른다면 분명히 그것을 보고 시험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 상황에서 여러분이 좋을 때는 언니, 오빠, 뭐 동생 막 계속 이렇게 하지만 상황이 안 좋아지고 관계가 안 좋아지실 때는 그 관계에서 막말이 그대로 나와버립니다. 그 관계 속에서. 그러니까 공동체 내에서는 이런 것이 굉장히 절제되어야 되고 여러분 조심해야 합니다. 개인적으로 만났을 때는 뭐 충분히 언니라고 부르고 동생 뭐 누구야 뭐 이렇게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공동체 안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이것이 악한 사탄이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어려움을 당하고 또 어떤 면에서는 억울한 일을 당하고 또 교회 내에서 어떤 상처를 받고 했을 때도 하나님은 이런 상황 가운데서도 개입하십니다. 개입하셔서 거기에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다 처리하십니다.
옳고 그름은 하나님만이 아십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과 어려움이 교회 내에서 집안 내에서 왔을 때 여러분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맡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맡기지 못하고 그것을 불만을 토로하고 원망하고 편을 가르고 또 거기에 대해서 나는 이 사람 때문에 못 살겠다고 하고 뭐 이런 상황이 벌어지면 굉장히 복잡하면서 악한 영이 역사해버려요. 악한 영은 죽이고 망하게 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여러분 상황을 잘 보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특별히 억울한 일을 당했을 때 아니면은 힘든 일을 당했을 때 분명히 하나님이 개입하신다는 이 사실을 분명히 여러분이 아시고, 또 저는 한편으로 어떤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반전을 시키고 또 좋은 일에도 하나님이 늘 개입을 하십니다. 우리를 승리하시려고. 그러나 정말 불가능한 상황 가운데 생각지도 못하고 상상치도 못하는 일 가운데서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우리를 더 높이 세워주십니다. 에스더서 2장을 보면은 에스더가 왕비되는 과정이 있잖아요. 이제 그 왕비되는 과정 속에서 정말 왕비가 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개입이 거기에 들어가셔서 사람들의 마음을 싹 바꿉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바꿔서 주장해서 에스더가 왕비가 될 수 있도록 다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이것은 에스더가 절대로 할 수 없고 사람이 절대로 할 수 없는 일들을 하나님이 상대방 마음을 만져가면서 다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에스더가 왕비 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다른 사람들을 마음을 만지십니다. 내시장 헤개의 마음, 그 다음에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 아하수에로의 왕의 마음까지도 하나님이 만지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개입이면서 이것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죠. 여러분 오늘 하루도 아니 지금까지 지내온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서 억울한 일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힘든 마음의 힘든 과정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분명히 예수 믿는 자라면 그 속에 하나님의 분명한 개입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 그 개입이 있었기에 오늘 이 자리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24시간 하나님이 늘 개입하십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가 느끼지 못하고 있는데, 그러나 중요한 것은 순간순간 시간시간 어떤 사건마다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염려, 근심 내려놓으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개입하심에 기대하고 순종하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오직 맡기는 믿음이 오늘도 필요하고요. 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도 우리에게 오늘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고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보다도 오늘 하루도 어떤 일이 벌어지더라도 순간순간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의 개입하심은 분명히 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 개입은 나를 살리고 풍성케 하려는 하나님의 개입이다. 분명히 있습니다. 오늘 아침 시작하면서 여러분 오늘 잘 때까지 하나님의 개입하심은 계속해서 있습니다. 그 개입하심을 기대하시고 또 그 개입하심이 눈으로 보이지는 않지만 우리가 오늘 하루도 온전히 맡기고 어떤 문제 속에서도 하나님의 개입을 기대하며 또 승리할 것을 확신하며 하나님께 내려놓고 맡기고 말씀에 순종하는 귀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